서울 아파트 다주택자 대출 규제, 무주택한테 어떤 영향을 줄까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일 뉴스가 정말 끊이지 않는데 부동산 시장이 이월 이십일일이죠. 기사가 떴습니다. 다주택자 대출 연장 규제는 서울 아파트로 제한을 검토하겠다. 그리고 이거 읽는 보통 사람들이라고 하면 신용대출이나 마통 써가지고 집을 많이 샀나 보네. 그래서 그건 이제 규제 하나보다 생각이 처음에 이제 들 수 있는데 본질적으로는 다주택자 대출? 난 아닌데? 라고 해서 내 얘기 아님? 뭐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가 사실 대부분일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오늘 얘기해드릴 부분은 결국 이게 돌고 돌아 무주택이나 일주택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나온 기사를 토대로 내용을 살펴보고요. 시장에 미치는 영향과 무주택자 그리고 갈아타기 일 주택까지 주의사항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의 부동산 발언들이 이렇게 쭉 있는데 이번 콘텐츠와 관련되는 내용은 이십 일의 내용입니다. 기존 대출 연장 대안 시에도 신규 대출과 동일한 규제 적용을 검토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어, 이게 무슨 소리냐? 좀 더 디테일하게 보면 서울 아파트를 보유한 개인 다주택자와 임대사업자 대상으로 만기 일시상환 대출이 자연스럽게 연장되는 것을 규제하겠다. 어? 무슨 말이지? 라고 할 것 같아서 하나하나씩 좀 뜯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대상을 볼게요. 이 대상이 여기 서울 아파트를 보유한 다주택이랑 임대사업자 대상이랑 나와 있잖아요. 이 대상이 계속 바뀌고 있어요. 사실 처음에 할 때는 대통령이 임대사업자만 얘기를 하다가 임대사업자만 하지 말아라, 개인도 같이 봐라 라고 해서 임대사업자 플러스 개인이 되게 됐는데, 다주택자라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주택의 구성이 연립 다세대, 빌라 다양한데 디테일하게 보면은 팔십오 퍼센트가 이제 빌라 성격을 갖고 있는 것들이에요. 십오 퍼센트만 아파트인 거예요. 지금 이 규제의 목표로 삼는 거는 서울 아파트 안정이기 때문에 서울 아파트를 보유한 다주택자를 한정하겠다라고 하는 게 처음에 띄워드렸던 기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서울 아파트를 어떤 형태로 보유하는지를 좀 지켜봐야 돼요. 예를 들어서 서울이랑 수도권을 갖고 있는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지? 혹은 서울이랑 지방 갖고 있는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지? 지방은 지금 경기가 안 좋은데 여기서 다주택자들 다 조이게 되면 지방시장이 무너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 다주택에 대한 정의를 어떻게 할 것이냐가 아직은 좀 명확하진 않은데요. 보수적으로 본다고 하면은 조정대상 지역 있잖아요. 서울 이십오 개구와 경기도 열두 개 시군구가 있는 규제지역 포함으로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예를 들어서 서울의 도농강이나 금강구에 있으신 분들은 더 좋은 데 많잖아요. 과천도 있고 분당도 있고 광교도 있고 판교도 있고 이런 좋은 데들은 제외하고 본인들만 규제한다고 하면 좀 억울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마 규제 지역까지 좀 포함돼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해보긴 했고요. 그럼 대출은 어떤 대출일 거냐? 그렇게 정의된 다주택자가 서울 아파트를 담보로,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서울 아파트를 담보로 해야 되는 거죠. 과거에 받았던 일시상환 대출이 규제 대상이다. 그러니까 서울과 지방이 있는데 지방으로 받은 거는 규제 대상이 아니고요. 서울 아파트를 담보로 받은 일시상환 대출이 규제 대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 일시상환 대출이라는 건 뭐냐면 어, 우리가 흔히 아는 주담대는 아닙니다. 요즘 주담대는 실행을 하자마자 원금과 이자를 같이 갚는 원리금 균등이건 아니면 원금 균등이건 나눠서 내고 있단 말이죠. 근데 예전에 이천십 년 이전에는 원금은 안 갚고요, 이자만 납부하면서 만기에 일시상환하는 거치식 상품이 있었습니다. 과거에 거치만 돼가지고 자동으로 연장되는 것들을 중지해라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은행 입장에서는 이미 실행된 대출들 중에서 이자 상환에 문제가 없으면 매출이 안정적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연장을 좀 쉽게 해주는, 왜냐면 우량 상품이잖아요. 주식으로 얘기하면 배당이 잘 나오고 있는 상품인데 그 주식을 팔 필요는 없는 것처럼 은행도 그냥 과거 대출 상품을 그대로 연장시켜줬던 상황이었는데, 지금 새로운 사람들은 강력한 규제를 받고 있으니 과거에 있는 사람들도 연장해 주는 걸 좀 제한을 둬라 라고 지금 정부에서 검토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주담대 받으신 분들은 이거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럼 이렇게 되면은 다주택자 중에서도 서울 중에서도 거치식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면 대상이 매우 적은데 왜 이런 일을 하는 거지 생각을 해본다면 최근에 발표됐었던 뭐 구칠 공급 대책이나 일이구 공급 대책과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마른 수건 쥐어 짜내기에 가까워요. 서울 아파트의 신축이 없기 때문에 다주택자들을 어떻게든 압박을 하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물건이 출회돼야지 시장에 좀 대기 수요가 없어지기 때문에 계속 압박감을 넣는 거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하더라도 잘 안 되면 이제 그 다음 스텝으로서 세금 인상이 있겠죠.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올리는 거나 공시지가를 올린다는 거, 아니면 이제 세율 자체를 건드는 것도 이제 시뮬레이션이 되고 있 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고려하고 있지 않나 싶고요. 아니면 임대차 시장에서는 이제 이 플러스 이 플러스 이를 꺼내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제도들은 시장의 영향이 굉장히 큰, 그리고 부작용도 굉장히 큰 정책들이기 때문에 그거에 앞서서 먼저 대출 규제가 정부 입장에서 손쉬운 거기 때문에 실행하는 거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즉 신규 공급이 제한되는 상태에서 기축 공급을 최대한 해보겠다라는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매매가는 영향은 제한적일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서울 임대아파트는 한 사만 오천 원 정도 되고 개인 다주택은 정확한 집계는 사실 없습니다. 그 중에서 대출을 거치식 성격의 대출을 쓰고 있는 사람들은 또 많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물건이 출회되더라도 이 정책 때문에 대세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다만 이렇게 다주택자들을 물건들 계속 내놓게 하는 거가 어떤 영향을 미칠 건지를 보면요. 일단 또리들 같은 경우에는 많이 웃을 것 같고, 다주택은 당연히 지금 핍박을 받으니까 좀 울고 있겠죠. 그리고 아마 세입자들은 더 울게 될 것 같습니다. 하나씩 좀 살펴보면요. 똘똘한 한 채 분들은 이 시장을 이끄는 주체예요. 이 정책과는 굉장히 무관합니다. 똘똘한 한 채 자체가 다주택이 아니잖아요. 이미 다 갈아탔기 때문에 이 정책과는 아예 관계가 없어요. 근데 다주택을 압박하면 압박할수록 제일 좋은 사람은 똘 일 보유자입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다주택을 압박하게 되면 다주택자가 없어지죠. 다주택자가 없어진다는 뜻은 전월세 물건이 사라지잖아요. 이렇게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게 되잖아요. 이 올라간 전월세들이 매매가를 지지하게 됩니다. 현재 지금 또리라고 생각되는 강남 삼 구 플러스 용산구 그리고 한강벨트의 가격이 저는 비싼 수준이라고 생각해요. 전월세 대비해서요. 보통 전세가율이 오십 퍼센트대가 평균이고 육십을 넘을 때도 있었는데 지금은 뭐 사십, 삼십, 심지어 이십 있잖아요. 그런 걸로 봤을 때 전세가 대비해가지고 매매가가 너무 높은 건 사실이기 때문에 그만큼 지금 보유가치에 대한 프리미엄이 붙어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 전세가가 올라간다라고 하면 어찌 보면 하나의 거품이라고 볼 수 있는데 보유 프리미엄이 점점 이렇게 줄어드는 거죠. 그러면은 이 매매가가 견고해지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똘똘한 한 채 입장에서는 다주택이 없어져서 전세가가 올라가는 것이 가격을 조금이라도 더 견고하게 해준다는 측면에서 더 좋은데? 약간 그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전세가가 매매가의 하방을 이렇게 받쳐주는 거죠. 그럼 매매가가 떨어질 가능성이 낮아지고, 그리고 하나 더, 서울 아파트 평균 가격이 십오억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은 뭐 한 십억 내외에 있는 좀 매매가가 상대적으로 싸다고 생각되는 물건들은 가격이 더 떨어지기 어렵죠. 왜냐하면 십오억짜리 아파트의 전세는 한 칠, 팔억 그 정도 사이 하거든요. 근데 십억에 대한 아파트들의 전세가는 오억에서 육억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 그 오, 육억이 되는 아파트가 오천십만 원에서 육억에서 칠억이 된다고 하면 요 매매가는 훨씬 더 안전하게 되는 거죠. 매매가 싼 물건들은 더 떨어지기 어려운 구조로 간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주택자분들은 이 압박감, 눈 뜨고 일어나면 새로운 뉴스가 나와 있습니다. 진짜 무서운 건 세금인데 세금은 불확실성이 여전한 상황이고, 그러면 이제 심리가 위축되면서 이제 매도 가능성이 되게 높을 것 같고요. 특히나 이주택자분들이 많이 던지고 싶을 것 같아요. 하나 팔면은 일 주택으로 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주택자분들은 팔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해요. 그래서 정책 효과는 있다고 보기는 합니다. 그리고 일 주택자분들은 무풍지대라고 여겨지기는 해요. 이미 보유한 분들한테 영향이 간다기보다는 임차인 분들께서 전월세 물건도 없고 이러면 그냥 이럴 거면 그냥 사야겠다라는 심리가 붙으면서 일 주택자 되려는 분들이 많을 거다. 다주택을 규제하는데 오히려 무주택이 주택 구매가 가속화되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되면 오히려 원하는 정책 목표와 다르게 결과가 나타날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임대기간을 지키려고 하겠죠. 갱신권까지 다 써가면서. 그리고 나갈 때 문제가 이제 전월세가 많지 않고 가격이 올라 있을 겁니다. 전세를 들어가면 다행이지만 전세가 이제 거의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월세를 가게 되잖아요. 올라간 월세랑 주담대 이자를 비교를 하겠죠. 비교해서 더 경제적인 거, 나한테 도움 되는 걸로 결정을 아마 할 겁니다. 사고 싶어도 못 사는 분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매수 여력이 안 되시면은 올린 월세를 울자 겨자먹기로 내거나 아니면 이제 더 외곽으로 빠져야 되는 상황이 되겠죠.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세입자가 아파트를 사게 되면은 임대 수요가 줄어드니까 결국 영이다, 영향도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론적으로 뭔가 맞는 말 같거든요. 근데 과거를 봤을 때 사실 정확히 맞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 이유는 본질적으로 지금 서울의 수급이 맞지 않고요. 그리고 부동산이라는 건 필수재라는 성격이 있기 때문인데요. 일단 수요는 계속 증대되고 있습니다. 좋든 싫든 계속 가구 수는 증가하고 있어요. 신혼부부는 계속 나오는 거고요. 분가도 계속 이루어지고 있죠. 즉 가구 수는 계속 지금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 기본적인 수요가 늘어나는데 지금 공급은 사실 없는 거잖아요. 더해서 멸실 수요가 서울에 이만 호 정도가 없어져요. 자동차가 폐차를 하듯이 아파트도 오래되면 그 부시거든요. 그리고 지방 이동 수요도 계속 있죠. 지방에서 서울로 올라오는 대학교, 취업, 투자 수요까지 치면은 수급은 계속 지금 꼬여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거기다가 필수적인 성격은 예시를 보면 잘 이해할 수 있는데 이십 년에 임대차법이 모두 다 소급 적용이 됐거든요. 살고 있는 세입자가 이 년만 살 수 있다가 모두 다 사 년이 된 거니까 변동이 없잖아요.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죠. 누가 나가는 사람도 없고 들어오는 사람도 없고 시장 영향이 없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전국의 모든 도시들의 아파트의 전세가 다 오르고 매매가 다 올랐는데 왜 그랬을까요? 이 표를 보면 이해하실 수 있는데 원래 물건이 열 개고 찾는 사람이 열두 명이에요. 그럼 경쟁률이 일 대 일 점 이예요. 여덟 명이 갱신권을 썼다고 칩시다. 그럼 물건이 열 개가 두 개로 줄어들어요. 그리고 찾는 사람이 열두 명에서 네 명으로 줄어들죠. 그러면 이 경쟁률이 일 대 이가 되는 거예요. 경쟁률이 올라가요. 올라가면서 가격이 매우 튀는 거예요. 그래서 전월세가 이천이십 년 시월에 엄청나게 튀었던 거예요. 이게 필수재이기 때문에. 과거와 지금을 비교해 봤을 때 뭐 다른 것이 있을까라고 생각한다면 저는 다른 부분은 크게 보이지는 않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진짜 문제가 이제 처음 집을 사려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생기는 거죠. 생애 최초나 저가 구매나 이런 서민분들이 뭐 신혼부부나 혹은 제 지인도 다주택자분들이 이제 매물 파는 게 있어가지고 내년 사월인가 만기인데 나 이거 팔 거니까 근데 내년 사월에는 나가셔야 됩니다 라고 통보를 받은 거죠. 그럼 이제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가야 돼. 새로운 전세 없고 월세 가격을 보니까 가격이 너무 높아서 놀라는 거죠. 그래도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디에든 내 몸을 뉘일 때는 있어야 되니까. 그럼 아파트를 사봐야 되나? 라고 해서 월세와 주담대를 비교를 합니다. 그게 감당 가능하면 주택 매수를 하는 거고요. 감당 안 되면 월세를 인상하고 그냥 거기에 사는 거고, 그것도 안 되게 되면은 외곽으로 이동하게 되는 프로세스를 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왜 이게 진짜 문제냐면 처음에 대부분 집을 살 수 있는 여력이 굉장히 적죠. 저도 그랬고 신혼부부가 돈이 많지는 않잖아요. 처음에는 빌라에서 시작하거나 아니면 저 수도권 외곽에서 시작을 하는 경우가 이런 상황에서는 더더욱 돼가는 거고요. 서울 주요 지역의 전월세는 점점 없어질 겁니다. 왜냐하면 실거주가 다 하라고 하니까 실거주로 다 들어차게 되는 거고요. 극단적이긴 하지만 부모님이 서울 상급지에 거주하지 않으면은 내가 그곳에 신규로 들어가기는 매우 어려운 구조가 좀 갖춰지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얻은 교훈은 뭐였냐면 일단은 정책에 대한 대응 부분에서는 최대한 보수적으로 생각해야겠다. 잘 되겠지, 봐주겠지, 뭐 이런 희망회로는 지금 정부에서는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상황 판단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매수할 때 무리하면 안 됩니다. 지금 이제 일 주택을 사시는 분들이 워낙 대출이 안 나오니까 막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막 무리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지역에 들어가려고 하는 경우들이 간혹 있는데요. 지금은 다주택자한테 페널티를 주겠지만 모르죠. 또 일 주택한테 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우리가 미리 예견할 수 없다고 하면 내가 확실하게 이게 감당 가능한지 감당 가능하지 않은지를 명확하게 판단하고 하셔야 된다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서울 부동산은 정말 무슨 일이 어떻게 벌어질지 전혀 알 수 없는 시야 제로의 상태라고 보이고요. 예측이 불가하기 때문에 어떤 매수 계획이든 좀 보수적으로 그리고 탄탄하게 세우셔가지고 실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